우리가 읽을 말씀은 마태복음 13장 우리 44절에서 46절 말씀이에요. 마태복음 13장 44절에서 46절 말씀. 네, 마태복음 13장 44절에서 46절 말씀. 예, 세 절밖에 안 되니까 우리 한 목소리로 한번 읽어볼까요? 자, 세 절밖에 안 되니까 우리 한 목소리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다 찾았죠? 네. 시작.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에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예, 그 친구를 사느니라가 아니고 그 진주를 사느니라. 아멘. 여러분, 이 자리에 올 때 여러분 발걸음이 어땠어요? 가벼웠어요? 무거웠어요? 자, 나는 조금 가벼웠어요. 가벼웠어요. 별로 없어요? 정말 무거웠어요. 그저 그랬어요? 여러분, 학교 갈 때보다 가벼워요? 무거워요? 학교 갈 때보다는 가벼워요? 네, 그럼 다행이네요. 그죠? <laughs> 그럼 다행이네. 자, 많은 사람들이 참 오해하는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신앙생활을 하면요, 마치 학교 생활처럼 신앙생활이 참 힘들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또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고 또 봉사하고 하는 것이 참 힘들고 어렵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우리 어제 그제하고 어제하고 우리 사역팀, 우리 임원들 또 찬양팀 등등 해서 우리 사역팀 또 수련회를 다녀왔어요. 예, 참 귀한 시간 내가지고 교회 일찍 와가지고 우리 현서 같은 경우에는 맨날 이제 제일 먼저 교회 오는데 어쩔 때는 뭐 저보다 빨리 오는 것 같아요, 교회. 예. 그래서 그냥 사무실에 아마 책상 하나 놔줘야 될 것 같은 <laughs> 그런 느낌이에요. 예. 귀한 시간 내가지고 그 아침에 귀한 시간 내가지고 교회 와서 또 열심히 예배드리고 봉사하고 어떻습니까? 근데 월급 받는 것도 아니야. 현서 월급 받아요? 안 받아요 또. 예. 그런데도 그렇게 봉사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또 여러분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게 어디 쉬운 거예요? 지금 텔레비전 틀면은 뭐 해요? 지금 텔레비전 틀면 뭐 해요? 에? 에? 에, 모르는 게 정상이죠, 그죠? 에, 알면 비정상이에요. 에. 자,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봉사하는 것을 때로는 아, 좀 힘들다, 아, 오늘은 좀 빠졌으면 좋겠다, 뭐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죠, 사실. 자, 왜 그럴까? 왜냐하면 우리가 예배를 드리거나 봉사를 하거나 많은 사람들이 억지로 하기 때문에 그래. 안 가면은 또 때로는 어떤 친구들은 또 부모님이 교회 다니는 친구들은 너 왜 안 갔어? 이러면서 혼나고, 때로는 선생님이 또 연락 와서 괜히 또 서먹서먹해지고, 때로는 또 목사님이 또 문자 보내가지고 좀 그렇고, 그래가지고 억지로 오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교회 오는 발걸음이 때로는 이제 무거울 때가 있는 거죠. 그런데 예배의 본질은 뭔가, 봉사의 본질은 뭔가 하면요, 사실 억지로 하는 게 아니에요. 억지로 하는 게 아니에요. 스스로 자발적으로 우러러 나와서 하는 거예요. 왜냐? 왜냐하면 따라합시다. 가치가 있으니까. 여러분, 왜 예배를 드린다고요? 그만한 가치가 있으니까. 왜 봉사한다고요? 그만한 이유가 있으니까, 가치가 있으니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억지로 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 억지로 예배 드리는 사람, 억지로 봉사하는 사람은 내가 왜 예배 드려야 되지? 내가 왜 봉사해야 되지? 처음부터 몰랐거나 아니면은 알았다가도 까먹은 사람. 그런데 우리가 예배 드릴 때, 우리가 봉사할 때에 내가 왜 이걸 하고 있는지, 내가 왜 이 시간에 와서 말씀을 듣고 있는지, 찬송을 부르고 있는지를 분명히 아는 사람은요, 억지로 하지 않고요, 정말 우러러 나와서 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 성경에 보면요, 참 아주 유명한 한 사람이 있는데 야곱이라는 사람 혹시 들어보셨어요? 야곱 들어보셨어요? 영어로는 제이콥 그러죠? 야곱. 이 야곱의 이름이 뭐로 바뀌어요? 그 유명한 이스라엘. 그죠? 이스라엘이라는 그 이름이 원래는 야곱이라는 이름이었어요. 야곱이 나중에 하나님한테 이스라엘의 이름을 받게 되는데, 이 야곱이요, 자기 형한테 잘못을 해가지고요, 형이 이놈 죽여야 되겠다. 형은 되게 터프가이였거든요. 털도 많고 막 사냥꾼이고 맨날 말창 푹 다니는 막 그런 사람이었거든요. 근데 이 야곱이 형한테 되게 잘못을 했어요. 사기를 쳤어요. 그래가지고 야곱이요, 이 형을 피해서 도망을 가는데 외삼촌의 집이 있는 이 밧단 아람이라고 하는, 여러분 아람 알죠? 아람 많이 들어봤죠? 아람. 자, 밧단 아람이라고 하는 곳으로 도망을 갔는데요, 거기 외삼촌의 집에 딱 가보니까 외삼촌에게 딸이 둘이 있네요. 딸이 둘이 있는데 하나는 레아라는 딸이 있고요, 하나는 라헬이라고 딸이 있었어요. 근데 이 레아하고 라헬이 약간 이게 얼굴이 닮았으면 좋겠는데 안 닮았어. 누가 더 예뻤을까요? 예나 지금이나 예쁜 여자를 선호하는 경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예, 물론 이 야곱도 예쁜 여자를 좋아했다가 나중에 좀 뒤통수 좀 맞게 되는데, 아무튼 예쁜 라헬이라는 여자를 너무 좋아하게 된 거야. 좋아하게 되면은 어떤 기분이 들어요? 보면 기분 좋죠. 기쁘죠. 여러분, 누군가를 좋아하면은 그 사람을 위해서 뭔가 하는 게 쉬워요, 어려워요?
쉬워요? 어려워요? 엄청 쉽죠, 그죠? 쉬워요. 그래가지고요, 삼촌, 저 삼촌을 위해서 일할 테니까 삼촌, 저 라헬 저한테 주세요. 이 삼촌도 생각해보니까 에이, 엉뚱한 사람한테 주는 것보다는 야, 너한테 내 딸 주는 게 낫겠다. 그래가지고 이 삼촌이요, 이 계산이 밝은 사람이었어. 야, 그러면은 네가 나한테 봉사해라. 어차피 장가 들려면은 이게 있었어야 돼. 옛날에. 옛날 사람들은요, 요즘도 물론 그래요. 예, 장가 들려면 이게 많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옛날에는요, 이게 없어가지고요, 평생 혼자 사는 사람들도 많았어요. 이게 없어가지고. 자, 장가 들려면 어차피 네가 나한테 이거를 갖고 와야 되는데 너 아무것도 없잖아. 예, 아무것도 없어요. 그럼 네가 나한테 7년 동안 봉사해라. 우리 집에서 일하되 7년 동안 일하면은 내가 내 딸 줄게. 그래서요, 이 야곱이요, 7년 동안 외삼촌의 집에서요, 무급으로 봉사를 합니다. 무급으로요, 양을 치고 소를 치고 얼마나 힘든 일이에요, 그죠? 그 무급으로 7년 동안 일을 해요. 그런데 성경에 보니까 야곱이 이 7년을 며칠처럼 여겼더라 그래요. 7년을 어떻게? 네, 며칠. 7년이요, 수일같이 그냥 지나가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라헬을 사랑하니까. 라헬을 사랑하니까. 여러분, 예배가 힘들어요, 어려워요? 주일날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여기 나오는 게 힘들어요, 쉬워요? 힘들죠? 왜 그럴까? 왜 힘들까? 우리가 왜 예배를 드려야 되는지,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우리가 그거를 까먹었기 때문에 힘든 거예요. 저는 오늘 여러분이 이 예배가 우리가 충분히 올바른 가치가 있고, 우리가 이 봉사하는 친구들 있잖아요. 우리가 충분히 봉사할 가치가 있는 바로 우리 모임이라는 것을 오늘 알고 갔으면 좋겠어요. 그만큼 하나님이 우리에게 귀한 분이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라는 걸 우리 알고 갔으면 좋겠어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예수님이 천국에 대해서 두 가지로 비유하시는데, 자, 첫 번째 비유가 어떤 비유였냐면요, 마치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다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옛날에는요, 요즘에는 여러분 돈 생기면은 어떻게 해요? 돈 생기면, 돈이 여러분 1,000만 원이 생겼어. 어떻게 해요? 침대 밑에 넣어둬요? 침대 밑에? 아니면은 랩으로 싸가지고 화장실 그 변기 그 뒤에 거기 딱 넣어둬요? 물론 잘못한 사람들은, 돈을 숨겨야 되는 사람들은 그렇게 하겠지만 대부분 은행에 넣어놓죠, 그죠? 근데 옛날에는 은행이 없었어요. 그러면은 은행이 없는데 금은 보화가 많이 있어, 우리 집에. 그러면은 어떻게 하면 돼요? 옛날에 금고도 없었어. 어떻게 하면 돼요? 옛날 사람들은 항아리에 넣어가지고요, 그 항아리를 땅에 묻어버렸어요. 그래야지 안전하게 지켜줄 수 있으니까. 자, 근데 묻었어. 묻었는데 이 사람이 어느 날 전쟁이 나가지고요, 전쟁터에 나갔다가 죽었어. 그러면요, 그 항아리, 그 보화가 담겨있는 그 항아리는 이제 어떻게 돼요?
주인이 없어. 이 사람이 자기 밭에다 묻어놨는데 이 사람은 죽었어. 근데 이걸 알게 하면 안 되잖아. 그 바보잖아. 그죠? 나만 알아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내가 죽었어. 이제는 세상에 그 누구도 모르는 거야. 근데 어느 날 세월이 많이 흘러가지고 그 밭의 주인이 누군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그 밭의 주인이 아니라 어떤 소작인이 임대해가지고 농사를 짓는 어떤 사람이 밭을 막 일구다가 어느 날 보니까 땡그랑 하는 소리가 났어. 그래서 또 봤더니 뭐야? 봤더니 혹시 이거 시체 아니야? 하면서 덜덜 떨리는 마음으로 봤더니 뚜껑을 딱 열었는데 그게 뭐였어요? 금은 보화가 엄청나게 많이. 자, 그러면은 여러분은 어떻게 하겠어요? 야, 이 땅은 내 땅이 아니야 일단. 그리고 이 금보화는 이 땅에 감춰져 있어. 여러분 어떻게 하겠어요? 자, 혹시 동네방네 소문내고 다닐 사람? 야, 그 금은보화 발견했어요. 동네방네 소문내면 어떻게 되죠? 그 금은보화로 누게 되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그 땅 주인 거 되는 거 아니에요. 그죠? 우리 땅이 있었어? 이러면서 당연히 주인한테 돌아가는 거 아니에요. 자, 그러면 여러분 그 다음에 어떻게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말 안 하고 가만히 있을 수 있죠. 그죠? 자, 침묵을 지켜. 와! 금은보화를 발견했는데 평생 내가 그냥 내 가슴속에 묻어둬야 되겠다 하면 여러분 어때요? 미치죠. 그죠? 미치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집에 가가지고 모든 재산을 탈탈탈탈 털어가지고, 사돈의 팔촌한테 돈 빌려가지고 어떻게 해야 돼요? 내 모든 재산 다 팔고 어떻게든 빌려가지고 어떻게 해야 돼요? 그 땅을 사버려야 될 거 아니야. 그죠? 그 땅을 사가지고 어떻게든 그 보화를 내 것으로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우리 예수님이 천국은 마치 이런 것과 같다는 거예요. 천국을 발견한 사람은요, 주일 아침에 일어나는 게 힘들지 않아. 예배 드리는 게 어려운 일도 아니고 봉사하는 게 그렇게 힘든 일도 아니야. 왜? 너무나도 값진 것을 발견한 사람은요, 어떤 대가를 지불하는 것도 아깝지 않아. 7년을 봉사해도요, 수일처럼 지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지난주에 우리 그런 말씀 드렸잖아요. 예수님이 베드로를 부르셨어요. 야! 너 내 제자 해라. 예수님이 베드로를 부르셨을 때에 베드로가요, 그때부터 예수님한테 코를 꼈어. 그죠? 예수님한테 코를 껴가지고 이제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인생이 되는데, 자, 예수님이 베드로를 부르셨을 때에 이제 베드로가 정말로 나 죽었다. 괜히 걸렸어. 괜히 오늘 나오지 말걸 그냥. 그러면서 예수님을 따라갔을까요? 아니면 정말로 감격하면서 예수님 따라갔을까요? 예? 좀 진지하게 좀 이렇게, 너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얘기하지 말고. 자, 어떻게 따라갔을까요? 에이, 괜히 오늘 나왔네. 괜히 오늘 낚시하지 말고 오늘 이러면서 나왔을까요? 아니면 웬일이야 웬일이야 이러면서 예수님 따라갔을까요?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베드로가 정말로 감격하면서 예수님의 부름을 따라갔을 것 같아요. 왜 그럴까요? 우리 뭐라고 배웠어요? 예수님이 따라와라. 그러면은 뭐 만들어주겠다? 너 사람을 낚는 어부 만들어줄게. 예? 평생 그물질하면서 그냥 고기 잡아가지고 그 고기 그냥 회쳐먹고 그냥 구워먹고 삶아먹고 그러는 재미로 살았던 이 사람이 이제는 사람을 변화시키고 정말 사람을 하나님께로 인도하고 정말 사람을 천국으로 인도하는 그런 인생으로 만들어주겠다고 하니까 이 베드로가 기뻐하면서 예수님을 따라갔을 거라고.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기회를 드리고 싶습니다. 잘 봐요, 잘 봐. 좀 쳐다봐. 기회를 준다니까 왜 관심이 없어. 기회를 주고 싶다니까요. 어떤 기회? 여러분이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갈 수 있는 기회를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이 평생 하나님의 아들, 딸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고 싶어요. 여러분, 이 기회를 잡을래요? 안 잡을래요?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로 정말 예수님이 여러분 인생을 바꿔주시고 여러분 인생을 새롭게 하시겠다고 하시는데 여러분 이 기회 잡을래요? 안 잡을래요? 여러분을 하나님의 아들, 딸들로 삼아주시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여러분을 보호하시고 여러분을 지켜주시고 여러분의 모든 필요를 채우시겠다고 하시는데 여러분 이 기회 잡을래요? 안 잡을래요? 이것을 기회로 안다면 이 예배는요 그냥 어려운 것이 아니야. 그래요, 안 그래요? 이것이 기회라 안다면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봉사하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봉사하는 것은 힘든 일이 아니에요. 오늘 여러분 이 기회를 꼭 잡으십시오. 하나님, 제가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볼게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아들로 하나님의 딸로 살아볼게요. 제가 하나님 선택하겠으니까 하나님이 저의 인생을 책임져 주세요. 이 기회 여러분이 꼭 붙잡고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